바람이 너무 많이 불어. 아, 살 것 같아. 오, 너무 맛있어. 우와. 우와. 이 피라라는 동네예요, 여기가. 비 보이시죠? 여기도 멋있다. 저기 가는 길에 저 동네 한번 가보자. 이 동네가 이름이 피에로고스? 피고스? 피고스? Traditional Village라는 곳이라고 하거든요. 여기는 이런 church들이 되게 많다. 와, 미로야, 미로. 와, 여기도 이 동네도 어떻게 언덕에 이렇게 지어놨지? 저까지 한번 올라가 보려고요. 여기도 church 같은 거. 예. 들어가는 좀 있어. 아, 바람이 엄청 많이 불어. 아, 와, 여기 또 뭐야. 여기 또 뭐가 church가 있네? Church가 엄청 많아. 우와, 여기도 알 수 없는 또 공간이 있네. 야, 꼬불꼬불. 우와, 이거 어떻게 이렇게 다 해놨지? 보면 볼수록 진짜 감탄밖에 안 나오는 곳이네요. 와, 어? 어디?
More ruins 같은 그 old city 같이.
저기도 뭐 있네. 와, 여긴 또 어디야? 나가는 길이 있어? 여기서 사라지면은 진짜 못 찾을 것 같아. 이 동네 미로예요, 미로. 와. 요거 하나에 2유로? 이렇게 두 개, 두 개 사야지. 오케이, thank you. 여기도 이쪽에는 샵들이 많네요. 이쪽에 사람들이 많이 다니는 곳인가 봐. 아. 어. 레스토랑이. 호텔에 와서 쉬고 있는데 다리가 후달후달거려. 어우, 다리가 후달거려. 너무 많이 걸어가지고. 우와. 지금 물을 끓이고 있는데 요거 가져왔어요. 오피스에서 이거 달라고 해가지고. 아, 저녁은 제가 라면을 먹어야 될 것 같아요. 혹시 몰라서 내가 가져왔는데 와, 진짜 난 속이 느끼해서 이거를 꼭 먹어야 될 것 같아요.
이거 햇반을 어떻게 하지? 이거 microwave에다 해야 되는데 저기 위에 가서 해달라고 해야 될 것 같아. 이거를 데우러 갑니다. 여기 밖에서 먹어야 되는데, 기분 내면서 먹어야 되는데 바람이 너무 많이 불어. Hi, do you have a microwave?
Με μικροκυμάτων.
Okay, thank you so much.
You're welcome.
밖에서 먹어야 돼요. 밖에서. 바람이 부는데. 근데 먹을 수 있을까? 아, 맛있겠다. 아, 살 것 같아. 너무 맛있어. 역시 한국 사람은 이런 걸 먹어줘야 돼. 바람이 너무 많이 불어가지고 이게 의미가 없는데 <laughs> 이렇게 먹으면 어때? <laughs> 결국은 안에 들어왔어요. 밖에서 못 먹겠어. 밥도 며칠 만에 먹는 거지 이게? 와, 쌀밥. 오, 쌀밥. 밥이 너무 맛있어. 계속 스파게티, 파스타 막 이런 seafood만 이런 거 먹었더니 아, 진짜 한국 분들은 다 느끼실 거예요. <laughs> 진짜 컵라면을 챙길까 말까 좀 고민을 했었는데 진짜 한 개라도 챙겨온 게 정말 다행인 것 같아요. 이런 거 마셔줘야 돼요. 선셋이 여기 완전 명당인데? 여기 다 보여, 여기서. 대박이다. 저희는 다른 데 안 가도 될 것 같아요. 여기서 봐야지. Good morning. 저희가 지금 airport로 출발을 하고 있습니다. Car rent를 이틀밖에 안 했어요. 원래 3일을 했었어야 되는데 그래서 하루를 더 하려고 했더니 50유로를 더 내래요. 저희는 온라인으로 한 게 아니거든요. 그래서 막 이것저것 알아보다가 그냥 return하고 새로운 곳에서 온라인으로 예약을 했어요. 그게 훨씬 싸더라고요. 그거는 또 보험도 들어있고, 근데 이거는 보험이 없어요. 그래서 어차피 그냥 갖다 놓고 다시 하루만 빌리자 해서 가고 있습니다. 이게 지금 공항 가는 길인데 길이 그 샌프란시스코에 롬바드 스트리트 있거든요. 완전 지그재그요. 지금 여기가 그래요. 여기가. 여기도 확 꺾여지네. 어우, oh my god.
I mean, we can't just drop it off and then leave? No?
You have to be here.
저희가 내일 비행기가 8시 반 비행기라서 조금 일찍 여기에 drop을 해야 돼요, 차를. 근데 문제는 원래 여기 8시에 문을 연대요. 그 전에 drop을 하면은 얘네들이 엑스트라로 더 일찍 나와서 일을 해야 되니까는 돈을 더 내래요. 아, 참나. 그래서 뭐 full insurance를 들으라고 하더라고요. 저희는 basic으로 들었는데 그래서 full로 하면은 다 해서 거의 $50예요. 그래서 뭐 그게 그거네요. 아, 이렇게 또 엑스트라로 또 돈을 charge할 줄 몰랐네요. 뭐 어쩔 수 없죠. 뭐. 차를 다시 빌렸네요. 아, 비슷한 차를. 우와. 아, 저희는 지금 여기 피라라는 동네에 왔거든요. 여기가 산토리니의 capital이라고 합니다. 헉, 여긴 또 뭐야? 우와. 우와. 저희 호텔 있는 데가 오이아거든요. 오이아에서 한 17분 정도 운전하고 오니까는 여기 피라라는 동네예요. 여기가. View 보이시죠? 여기도 멋있다. 여기가 전망대인 것 같아요. 그리고 여기 케이블카가 있어요. 내려가는 게. 예쁘다. 아, 여기 피라에 여기도 오이아처럼 이런 식으로 상점들이 쫙 있네요. 골목골목. 지금 좀 목도 마르고 그래서 저는 여기서 스무디를 하나 먹고 젤라로를 하나 먹으려고요. What are you getting? Mint?
Mint chocolate.
아, 맛있겠다. 여기가 피라의 main street입니다. 저기 중국 음식도 파네. Asian food. 뭔가 먹을 데가 여기가 많다. 여기 럭키 슈블라카스 <laughs> 여기서 간단하게 뭐 좀 먹으려고 해요.
Try it.
두 개의 French fry까지 해가지고 12유로네.
No, this one is more. Yeah, I think it's like they're making something.
Two pork gyros랑 여기 Coke 하나 이게 다 해서 12유로.
French fries. French fries.
아, French fry랑 12유로예요. 이런 거. 또 선물 같은 거 사러 왔는데 이런 거 다 4유로. 요거 괜찮다. 이런 거. 캔디?
그런 것도 괜찮아. 요만큼 샀습니다. 요만큼.